여섯 시에 만나는 던파에 관한 모든 이야기. 안녕하세요. 던파라디오의 디제이 씨엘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지난 육 개월간 던파 돌스로 활약해주신 걸스데이를 모셨습니다. 걸스데이의 소진님, 지혜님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보이는 라디오니까 특별히 카메라 보고 인사할게요.
네.
<laughs> Everyday Girls Day.
걸스데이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걸스데이입니다.
걸스데이입니다.
네, 정말 반갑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예. 어, 설날 떡국은 드셨어요?
네, 언니가 숙소에서 끓여줘가지고 맛있게 먹었어요.
어, 와, 직접, 와, 직접 해주신 거예요?
네.
와, 정말 요리 솜씨 좋으신가 보다.
네.
<laughs> 어, 부럽고요. 네. 어, 혹시 Dungeon & Fighter 게임은 해보셨어요?
네. 어, 게임은 못 해봤는데요.
어, 네.
네, 저희가, 네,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저희 숙소에 컴퓨터가 없어가지고.
시간이 없으시죠? 네. 아, 아, 이럴 수가. 시간이 없는 것보다 뭔가 더 마음이 아파요.
근데 그래도 저희 멤버 유라 양이
<laughs> 네. 네.
응, 응.
게임하는 걸 즐겨해서 던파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.
아, 아, 이미 알고
그쵸?
네.
계셨구나. 아, 굉장히 반가워하실 것 같습니다.
네.
네.
<laughs>
어, 그러면은 혹시 작년 시월에 한 번만 안아줘 발표한 이후로요.
네. 네.
약간 활동이 뜸하셨어요.
네.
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?
네, 그 다음 앨범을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가 연습도 많이 하고 일본도 다녀왔거든요.
네. 네. 아, 일본에,
음.
네.
네, 제가 듣기로는 일본에서 단독 공연을 하셨어요.
아, 네.
네, 그게 굉장히 호응이 좋았다고 막 엄청 반응이 좋았다고 하더라고요. 어떠셨어요?
아, 부끄럽습니다.
<laughs> 아이고.
<laughs>
<laughs>
네, 그냥 아, 팬분들이 어, 일단 저희가 마련한 공연장을 꽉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렸었고요.
네, 네. 음, 네, 어,
음,
진짜 무엇보다 저희를 더 감동시켜주셔서
네.
음.
잘 즐겨주시니까 더 좋게 끝난 것 같아요.
아, 정말 기분 좋으셨겠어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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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일본에서도 정말 멋진 활동 하, 해주시고 계시고요.
<laughs>
<laughs> 네.
네.
어, 그런데 그러면은 앞으로도 혹시 계속 일본에서 활동을 하시는 거예요? 한국 팬분들이 많이 기다리고 계실 것 같은데.
어, 일본도 왔다 갔다 하지만요.
네.
저희는 그래도 한국 앨범에 더 치중할 예정입니다.
아, 네.
네.
여러분 팬분들 들으셨어요? <laughs> 안심하셔도 된답니다. 네. <laughs> 안심하시고요. 음, 그리고 이번에는 어, 이렇게 앞에 계시니까 너무너무 예쁘신데.
아, <laughs> 네.
<laughs> 너무 예쁘시고요. 걸스데이 멤버 중에서 혹시 가장 예쁘신 분 누구실까요?
음,
음,
어, <laughs>
어, 저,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.
네.
네.
저희 다섯 명이 매력이 다 달라요.
어.
생긴 것도 다르고요.
네.
<laughs> 네.
<laughs> 그래서, 어, 각자의 매력이 다 있어서,
<laughs> 네.
음.
음.
음, 다 이쁘지 않나 생각을 해요.
어, 네, 하긴.
네, 맞아요.
제가 봐도 너무 다 이쁘십니다. 네. <laughs> 실제로 보니까 훨씬 더 예쁘시고 두근두근 하고 있어요.
아이고, 아니에요.
<laughs> 어, 그러면은 그런 아름다우신 미모를 꾸미는 비결 좀 있으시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네.
비결, 어, 왜 조용해지지?
비결? 비결?
음, 비결은 딱히 없고요.
어, 네.
음.
거울을 좀 많이 보고요.
어, 거울을.
네. 사실은 연예인 되기, 가수 되기 전에는 거울을 잘 안 봤어요.
네.
어, 맞아요.
음.
자기를 가꾸는 것에 대해 관심이 그렇게 있진
아.
음, 맞아요.
않았던 것 같아요.
아, 그러니까 조금 더 이렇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이뻐질까?
음,
<laughs> 뭐 그런 식으로.
네.
아, 네, 정말 좋은 팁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.
네.
저도 좀 전에 거울 갖고 왔는데 좀 더 자주 봐야겠어요.
네. 네, 무엇보다 건강해야지 더 아름다워 보이니까,
<laughs> 음.
네.
네, 아, 건강도 중요하고요.
네. 네, 맛있는 거 잘 드세요.
네. 어, 네, 좋은 말씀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. <laughs>
어, 그리고요, 또 우리 던파 팬분, 던파 모험가분들 중에서도 가수의 꿈을 지닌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.
네.
혹시, 네,
아,
아,
그런 가수 지망생분들을 위해서 혹시 조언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음, 아, 앞만 보고 달리세요. <laughs>
아, 네, 열심히 꿈을 향해서, 네, 열심히
네.
네.
달리면은, 네.
네.
주저하지 말고
음.
네, 어.
그냥 무작정 열심히 하다면.
네, 어, 짧고 굵은, 네, 정말 임팩트 있는 한 말씀 정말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, 자, 이제 이천십이 년이 새롭게 시작이 됐어요.
네.
와, 이천십이 년에 걸스데이의 행보라던가 목표 혹시 있으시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목표?
음, 아무래도
행보? 네.
음.
저희가 일 위를 아직 한 번도 못했었, 했기
음. 어, 네.
음.
때문에 좋은 곡으로 좋은 멋진 모습 보여드려서 네, 가요 프로그램 일 위를 하는 게 일단은 가까운 목표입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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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. 일 위 꼭 하시기를. 네.
네.
네네. 꼭 바라겠습니다.
아,
파이팅.
네.
네.
감사합니다.
화이팅!
자, 그럼, 어, 벌써 마지막 질문이다. <laughs> 나 벌써 마지막인데, 네.
벌써.
네.
Dungeon & Fighter 모험가분들께 새해 인마, 새해 인사 한마디. 아, 내가 왜 너 이래? 네, 새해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.
네. 어, 이천십이 년에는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고 저희 걸스데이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, 어, 그리고,
네.
네.
음,
밝고, 밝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건강한 한 해 보내시길 바랄게요.
네.
네. 네, 고맙습니다. 우리 두 분도 건강한 한 해 되시고요.
네.
네.
신곡 정말 일 위 꼭 하시고요.
네.
네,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
네,
아, 네.
걸스데이 다시 한번 파이팅!
감사합니다. 화이팅!
파이팅!
감사합니다.
네, 정말 감사드리고요.
네.
오늘 걸스데이 인터뷰 여기까지입니다. 아,
어,
음, 네.
아쉬워요. 네. 끝으로 한 번만 안아줘 보내드리면서 오늘 던파라디오 이만 마치겠습니다.
네.
여러분 안녕.
안녕히
안녕. 안녕히
안녕.
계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계세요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